할렐루야, 하나님 가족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생명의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요. 일 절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탐할 정탐꾼들을 보내게 하신 내용입니다. 본문에 열거된 정탐꾼들은 이스라엘 각 지파 지도자들로 신뢰받고 인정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모세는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파송하며 정탐꾼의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모세는 정탐을 가는 경로까지 상세하게 말해주면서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들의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토지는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상세하게 탐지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아, 파송을 받은 열두 정탐꾼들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자들로 그들이 맡은 임무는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 즉, 약속의 땅을 믿음의 눈으로 탐지하고 돌아와 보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열두 정탐, 정탐꾼들은 모세의 지시에 따라 남쪽 신광야에서 시작해서 헤브론에 이르기까지 가나안 땅을 두루두루 정탐했습니다. 높은 산악지대에 위치한 헤르보, 헤브, 헤브론은 고대 팔레스타인의 주요, 주요 도시였으며 강하고 키가 큰 아낙 자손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정탐꾼들은 에스골 골짜기에서 포도송이를 발견했는데 그 송이가 얼마나 큰지 두 사람이 막대에 그 가지를 끼워서 운반해야만 했습니다. 이렇듯 비옥한 가나안 땅에는 강한 아낙 자손이 그, 어, 거주하고 있었는데 그들의 눈에는 큰 도전과 두려, 두려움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 앞에 놓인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했지만 그 땅을 정탐한 정탐꾼들의 보고는 그들에게 믿음과 두려움 사이에서의 큰 갈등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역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과 세상의 권세에 대한 두려움, 그 사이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갈등을 겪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교회 성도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믿음의 정탐꾼들입니다. 세상의 도전과 두려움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그 약속에 대한 온전한 신뢰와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삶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보기도팀 장은영 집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말씀에 순종하여 세계 여러 나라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가정에 근심 걱정이 없도록 지켜주시며 재정적인 어려움이 닥치지 않도록 도움의 손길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적 황무지에 복음의 씨앗을 심을 때 낙심치 않게 하시고 십 년 뒤, 이십 년 뒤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모든 결과를 주님께 맡기고 눈물로 뿌린 복음의 씨앗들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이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할 때 보이지 않는 영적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불안과 두려움이 아닌 주님의 평안과 담대함으로 가득 채워주시길 기도합니다. 때로는 지치고 낙담할 때도 있겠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지치지 않는 주님의 능력이 가득 채워지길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더욱 확장되어지고 사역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가득하길 기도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